기마 대 원앙마 장기입니다. 졸 열고 병 열고요. 마 올라가고 마 올라가고 상이 올라갑니다. 포가 오면은 위험하니까 차가 상이 올라갔고요. 조를 올렸고 포가 넘고요. 기마 올려주고 포가 조를 달라고 한번 해주고요. 중앙조를 열고 병을 열고 차 갑니다. 뭐 누를 수도 있는데 일단 옆으로 지켜주고요. 또 붙여줍니다. 살을 올리고 수비를 좀 하고요. 마가 올라옵니다. 포로 여기 병을 잡겠다 이런 거죠. 차를 가라고 하고 포가 넘어서 조를 잡겠다. 차가 조를 잡겠다. 차가 조를 잡으면서 말을 달라고 하고 차가 와서 지켰고 마가 말을 달라고 합니다. 마가 말을 잡으면 뒤에 차가 잡히니까요. 일단 상을 잡아서 잡아주고 포가 잡았고 차가 잡고 잡습니다. 상이 들어왔고요. 상이 올라가서 조를 달라. 졸이 피하면 앞에 졸이 차한테 잡힙니다. 잡고 또 잡고요. 지금 마는 못 움직입니다. 상장이라서. 마달라고 왔는데 차가 지켜주고 있고요. 포가 넘었는데 제가 잘못 넘었습니다. 그래서 상한테 잡혔고요. 포가 넘고 교환하자 그래서 일단은 포가 뒤로 갑니다. 이걸 잡아주면 상이 포를 잡기 때문에요. 이렇게 되죠. 그래서 포가 뒤로 넘고요. 마가 못 잡습니다. 포장이라. 마가 가서 이쪽 오겠다는 거죠. 면포를 달라 그러고요. 차가 왔습니다. 면포를 잡으면 차를 잡겠다. 이제는 차가 와서요. 잡고 잡을 때 포로 잡을 수 있다 이거죠. 여기서 그냥 잡고 잡을 때 포로 잡는다. 이런 수입니다. 살을 닫았고요. 차로 잡습니다. 왜 차로 잡았냐면 포장에 차가 잡힙니다. 포 다시 오고 포 다시 옵니다. 마달라고 해주고 포가 오고요. 상이 들어오고 여기가 지금 원앙상이에요. 그래서 쉽게 잡을 수가 없습니다. 포가 돌아갔고요. 마가 이제 진출하고요. 또 갑니다. 상이 들어오고 마가 들어오고 원앙을 또 한번 만들어주고요. 포가 상을 잡겠다. 근데 이제 원앙상이라서 잡지는 못합니다. 이때 마가 상을 달라고 왔고요. 피하고 잡고요. 포로 잡을 줄 알았는데 마가 잡습니다. 마 가라고 하고요. 면포 달라고 하고, 아, 면포가 아니죠. 이렇게 겹포죠. 겹포. 겹포를 달라고 하고 마가 포를 달라고 하고요. 포는 넘어가고 포가 말을 달라고 해서 피해주고요. 상으로 잡습니다. 살을 잡고 또 달라고 하고요. 살을 내릴 때 이번에는 또 달라고 합니다. 여기서 이제 실수가 나오죠. 원앙을 만들고 있지만 이렇게 잡으면 6점이 없어지고 저는 5점이 없어지기 때문에 제가 이익입니다. 왕이 올라왔을 때 포를 잡으면서 장기를 마무리합니다. 마 하나만 남았기 때문에 더 이상 진행이 어렵습니다.